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번엔 뭐 살까 시간입니다. 오늘 비교해볼 프라는 바로 이 친구들인데요. 바로 HG 시아 퀀터와 그리고 더블오 퀀터입니다. 네, 둘 다 이제 퀀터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, 시아 퀀터 같은 경우는 이 퀀터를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진 퀀터기도 하죠. 과연 이 둘 중에 좀 더 어떤 친구가 또 나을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시아 퀀터, 이 빌드 파이터 트라이 OVA죠. 아일랜드 워즈에서 등장을 했었고요. 키지마 시아가 개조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소드비트들이 막 이렇게 변경이 되었어요. 디자인도 그렇고 클리어도 원래 그린에서 블루로 변경이 되었고요. 애초에 전신 색깔 자체가 초록색으로 변경이 되었죠. 그거 말고도 무장도 좀 변화가 있었는데, 원래 GN소드 5에서 칼날이나 이런 데가 좀 변경이 되면서 또 파츠가 변경된 것도 보입니다. 이제 허리 부분에 있는 것도 비트가 바뀌었고요. GN 드라이브 부분에 이 디자인도 바뀌었고요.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이거죠, 머리. 예, 네코미미, 고양이 귀가 달렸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퀀터입니다. 이쪽은 파란색의 클리어 그린으로 되어 있는 파츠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 게 특징인데, 소드비트 같은 경우는 역시나 뾰족뾰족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, 열렸을 때 GN 드라이브 노출이라든가 이런 것도 역시나 가장 기본적이라고 할 수 있죠. 퀀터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가장 먼저 발매한 퀀터인 만큼 말이죠. 디자인이나 이런 프로포션이 HG임에도 굉장히 잘 잡혀 있습니다. 가격도 저렴한데 베이스까지 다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. 상당히 그런 뭐 나쁘지 않은 그런 구성품을 하고 있기도 했고요. 그리고 전체적인 기믹 재현이 뛰어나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 점이 가장 큰 장점이죠. 자, 오늘은 이렇게 시아 퀀터와 HG 퀀터를 비교를 해봤는데, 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실지, 여러분들 뭘 사고 싶으신지 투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시아 퀀터도 나름의 매력이 있고요. 퀀터도 역시나 나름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뭘 고를지는 뭐 역시나 개인 자유겠죠. 개인적으로는 전 퀀터죠, 당연히. 네, 둘 다 퀀터지만 오리지널이 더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롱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. 또 다음 시간에 또 비교해봤으면 하는 프라라든가 고민하고 있는 프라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롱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! 빠빠시!